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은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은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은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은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오십사 편 일 절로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구약성서 팔백사십 면 시편 오십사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우리 같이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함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과 응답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다윗을 보게 되어지면 다윗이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다고 오히려 그가 충성하던 사울 왕에게 미움과 시기를 받아서 도망치는 생활을 하게 되었을까요? 따스하고 편안한 잠자리를 하루도 보장받지 못하는 삶, 매일같이 추운 사막과 동굴을 전전하며 이리저리 쫓겨다니며 헤매는 불쌍한 삶을 살았던 다윗. 그러나 다윗은 이런 비참한 삶 속에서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신앙의 사람으로 우뚝 세워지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시편 오십사 편의 배경도 바로 이런 비참한 상황 속에서 쓰여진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유다 광야의 십 사람들이 사울 왕에게 가서 다윗이 자기 동네에 피신해 와 있다는 사실을 어, 신고하게 되어집니다. 이에 사울은 군사를 동원하여 다윗을 수색하러 광야 십 사람들이 머무는 동네로 들어가지요. 다윗은 사울이 이끄는 군대에 포위당하여서 큰 위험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아무리 도, 다윗이라 할지라도 인간적으로 몹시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 두려움은 죽음에 대한 공포이겠죠. 죽음이 두려웠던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저와 여러분도 두려움이 몰려올 때에 오늘 다윗처럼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면 두려움이 떠나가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면 불안이 사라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면 승리합니다. 이렇게 기도한 다윗은 기도의 결론부에 가서 감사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낙헌제는 기쁨으로 자원하여 드리는 감사의 제사입니다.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겠다고 함으로 기도를 끝나고 있습니다. 두려움에 빠졌던 다윗, 그는 기도함으로 결국 승리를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두려움에서 감사로 바뀌는 이 놀라운 장면, 답답한 현실에서도 기쁨과 감사로 결론을 맺는 이 아름다운 삶의 현장, 이것을 가능하게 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다윗의 신앙이었습니다. 두려움에서 감사로 바뀐 다윗의 기도문 시편 오십사 편에서 우리는 다윗에게서 신앙만이 두려움을 몰아낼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다윗이 처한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신앙에 녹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다윗을 두렵게 했던 이 죽음에 대한 공포, 이 두려움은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신앙 안에서 그만 녹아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에서 우리는 다윗의 신앙이 시간의 세 가지 차원, 과거와 현재, 미래의 차원을 갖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칠 절의 말씀 읽어보십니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과거를 회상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있죠. 지금 다윗은 사울의 포위망이 자신을 좁혀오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지난날 골리앗 앞에서 벌벌 떠는 이스라엘 군대 앞에 나아가 적장 골리앗을 물맷돌로 넘어뜨림으로 조국을 위기에서 구원한 사건을 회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조롱하던 악한 원수 골리앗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임당한 것을 그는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던 것입니다. 골리앗을 심판하시고 넘어뜨리게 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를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다윗에게는 이러한 신앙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두려움에 휩싸일 때에 지난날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직 하나님의 은혜를 나는 체험한 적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성도님들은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선조들에게서 베푸신 은혜를 우리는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게 하신 하나님, 광야에 물을 내시고 매일 아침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신 하나님, 여리고를 무너뜨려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두 번째로 보면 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현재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다윗의 확실한 신앙 고백이 나타나고 있지요. 다윗은 지금 죽음의 두려움 앞에서 현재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이시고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분이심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사 선지자를 잡으러 온 아람 군대가 엘리사가 살고 있는 도단성을 완전히 포위하게 되어집니다. 그때 선, 선지자의 종이 아침 일찍 일어나 나가보니 아람 군대가 성을 에워싸고 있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때 선지자에게 엘리아스, 엘리사 선지자에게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그때 엘리사가 대답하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함께한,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더 많다고 얘기하죠. 엘리사 선지자와 그의 종은 똑같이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이 종은 하나님을 믿었지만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기와 함께하는 하나님을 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사건이나 두렵게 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어서 볼 수 있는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게 되어지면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삶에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오 절입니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미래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원수들을 반드시 갚아주실 것이라는 확신이죠. 두려움의 뿌리를 없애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시편 오십사 편 다윗의 기도대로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을 동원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사위, 사울이 다윗 추격하는 것을 중단하고 군대를 돌리게 되지요. 다윗이 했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다윗이 겪고 있는 두려움을 몰아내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의 두려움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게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문제를 해결하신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 역사하셔서 그 모든 문제를 풀어주시고 두려움을 몰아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사랑이 두려움을 몰아내는 것입니다.
결국 다윗은 하나님 신앙으로 모든 두려움을 이기게 되어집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사랑이 있으면 두려움은 떠나게 됩니다. 사랑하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아기가 엄마의 품에 있으면 세상 두려울 것이 없듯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 안에 있으면 모든 두려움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두려움을 내쫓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어떤 환경에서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도 두려움이 밀려온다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생각하기만 하면 그 순간 나를 무섭게 하던 모든 두려움은 떠나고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에 사방에 에워쌈을 당하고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휩싸일 때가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푸시고 모든 두려움을 몰아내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과거에 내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현재에 나와 함께 하시며 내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장래 모든 원수를 멸하시고 내 삶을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모든 마음속에 두려움은 떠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두려움이 변하여 기도가 되게 하시고 그 두려움이 변하여 찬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다윗의 역전이 오늘 내 삶에 일어나는 은혜의 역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의 일창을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